마음을 잊는 일은 없습니다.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입고도 그 은혜를 잊고 하나님께 무관심합니다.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는 인간의 이러한 태도를 눈 감아 주셨지만 이제는 모든 인간에게 반드시 회개하라 명령하십니다.
오직 예수.
늦기 전에 창조주의 찾으십시오.
할렐루야. 아멘.
죄와 악을 행하는 자는 그 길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고 구하여 하나님을 따르십시오. 성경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십니다. 천국에 이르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. 지옥에 가는 길은 넓고 많은 사람이 그 길이 즐겁다고 나아간다. 그러나 천국에 이르는 문은 좁고 그 길은 험하기 때문에 매우 적은 사람만이 그 문을 찾을 수 있다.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외에는 천국에 가는 길은 없습니다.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자는 자신의 죄가 정결케 되고 영생을 갖습니다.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자는 행복한 사람입니다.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. 잘 들으십시오. 너희는 더러운 죄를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. 너희가 거듭나서 새로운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천국을 볼 수 없다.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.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. 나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갖는다.